그래서 뭘 할 거냐면 사이퍼즈 이번에 신캐 쇼케이스 했더라고. 내가 왜 또 이거를 꼭 보고 싶어 했냐면은 이거 보이셈? 어? 블랙 퍼플, 어? 퍼플이 웬 말이야 이게, 어? 아니 퍼플을 나를 빼두고 하려고? 그럴 수 없지. 꼭 봐야겠지? 보자 보자. 과연 뭐가 나오는지. 오늘은 처음부터 같이 하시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타이틀 보면 여기 여러분들 블랙 퍼플, 이게 또 어떤
네네.
하, 퍼플.
의미가 있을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아씨.
예, 오늘 블랙으로 또 하나는 이 캐릭터의 메인.
아니 근데 니콜라스도 퍼플이잖아.
캐릭터 특징을 블랙으로 뜸들이지 않고 오늘의 주인공 신규 캐릭터 쇼케이스 블랙퍼플 바로 시작합니다.
사이퍼즈 지금 나 유혹하는 거죠? 저 배경 갖고 싶다. 블랙 퍼플.
1월 5일 문이 열려버린 것인가? 길을 안내하라.
홀든가 거기 생존자 중 한 명인가 봐. 어? 생각해보면 설마 그 베로니카 나올 때 까미오가 살려둔 애 있잖아. 걘가?
미안해, 노아. 제가 홀든가의 쾌검사가 될 수 있을지 판단을...
목소리가 아이테르 경태님인가?
될 수 없.
눈을 감지 마세요. 버티셔야 합니다.
약간 던파의 그 걔 같다? 미카엘라인가?
걱정 마세요.
걔 독능력자면은 그럼 타냐 서든가? 어, 보라색이야. 맞네. 타냐 그것처럼 독 생기네.
소중한 기회야. 함부로 쓸 수 없지.
와, 엔딩 저렇게 이벤트 컷신으로 끝나는 건 또 처음 보네.
추락할 것을 알면서도 녹아내리는 날개를 퍼덕이며 비상하라.
이 일러스트도 그 주세페랑 키아라 그랬던 그분인가 보다.
네, 그렇습니다. 2025년 새해 첫 신규 사이퍼는 바로 독인의 루카입니다. 많은 분들이 좀 예상대로 그 봐라 루카일 줄 알았다 이런 글들도 있고 슬슬 물어볼 텐데 그 독인,
갑자기 독 능력이 나온 건 예상 외긴 한데.
왠지 이걸 물어볼 것 같긴 했습니다. 뭐 독인이라는 단어가 근데 저희가 한자 중에 칼날 인자를 써가지고, 예, 독을, 예, 사람 인자가 아닙니다.
네, 아, 사람 인자가 아니고,
예, 독을 바른 칼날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칼날 인자를 써서 독인이라고 좀 말씀해 주신 거.
예,
근데
아무튼 은인 그
전투 방식입니다. 예.
그러니까 전투 루카는 좀 이 캐릭터들보다 중거리나 약간 좀 사거리가 좀 있다?
미카엘라 같은 애. 나중에 상태 이상 정화 그런 거 서포터로 나올 수도 있겠다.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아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작곡가님이 이번에 제작한 BGM에도 타냐와 루카를 좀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허.
타냐의 독을 사용하는 만큼 타냐의 BGM 멜로디를 거꾸로 뒤집은 형태의 음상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오.
다음 주 맞죠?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분께 날짜 공개를 부탁을 드렸는데요.
아, 그래요?
설마 성우님?
인사 영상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우 이경태입니다.
아, 맞네.
네, 2월 27일에 사이퍼즈 신규 캐릭터 루카가 공개 예정입니다.
<laughs> 아, 경태님이다.
많은 사랑, 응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고 그리고 이제 축하 영상을 전한다고 했더니 아, 성우님이네 라는 성우님의 팬분들은 바로 또 이경태 성우님을 알아봤거든요.
아, 원신에서도 여행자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아이테르 성우님이 저 이경태 성우님인데. 아, 보라색의 캐릭터?
예, 이경태 성우님이 또 이제 멋진 연기를 도와주셨고.
아니, 배경음악도 없어?
여러분들이 원하고 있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스킬들을 가지고 있는지 저희가 하나씩
하얀 배경 무슨 일이야.
동생 노아를 죽인 베로니카 일당의 야망을 저지하기 위해 현재는 가문을 떠난 상태입니다.
아, 동생은 죽은 거야, 그러면?
그는 원래 독능력자였으나 그 힘이 매우 미약해 맹독을 혼자 버틸 수 있을 정도의 능력밖에 없었는데요.
그럼 타냐를 만난 거야?
자세한 내용은 다음 주 웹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타냐의 도구를 어떻게 쓰는 거지?
이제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이제
딜러냐 이런 얘기했는데 어쨌든 근거리 딜러
탱으로 많이 쓸 것 같아. 근딜은
포지션은 근거리 딜러가
특정 포지션은 여러분들 근딜이라고 합니다.
탱커로 쓰는 게 이 사퍼의 세계야.
자, 여러분
와, 보라색이다.
적을 공격해서
타냐랑 섞이면 어떻게 되지?
가운데 있는 데가 여기 저 표식이
서로 같이 터트릴 수 있나?
굉장히 유사한, 여기서 이제 추가로 순간적으로 강해지기 위해서 타냐의 독을 이제 잠시 동안 나비를 바라보면서 노아를 추억하는 증가되는 효과가 적용됩니다.
대신 쌓아주고 대신 터트리고. 오, 여기도 홀든가 그거여서 그런가?
네, 여러분들 90
나비가 나오네.
그리고
내게 남은 시간은 얼마일까?
마지막으로 이제 궁극기인 사열 동류파인데요. 극한으로 끌어내어서 전방으로 거대한 검기를 세게,
심음 고장났다. <laughs> 심장 소리 계속 난다.
콤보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생각보다 스킬 세트이 그렇게 막 복잡하진 않네.
이미 우클릭 하나 때문에
근데 피흡 그런 게 없네.
연계 난이도는 좀 쉬운 편에 이제 적에게 큰 피해를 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강화되면 무조건 피가 달고 시작해야 되는 거야? 얘 콜라 달고
문제를 할 수 있다.
부담 없이
살겠는데?
근데 맞잖아요.
시드니 있으면 너무 좋겠다.
예.
네, 이 근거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많은 분들이 처음에 소개할 때 근딜입니다라고 했는데 아니야 탱커로 쓸 거라고 했는데 아 탱커로 못 쓰겠다라는
네,
<laughs> 탱커로 쓰면 체력 쭉쭉 빠지겠는데?
의견들을 바로 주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확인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좀 의견들 뭐 일단은
봉인했네. 대놓고. <laughs> 근데 또 쓸 사람은 써. 탱커로. 약간 부활 그런 거 하나? 불사 이런 거.
여기까지만.
와, 3씩 줄어?
좀 오래 기다려야 되겠는데요.
아 이거 오래 걸려요. 왜냐면 최대 체력이 아니고 여러분들 현재 체력의 30%가 다는 거기 때문에
네, <laughs> 그죠? 네, 이게
한 번 더 해야겠는데? 2씩 줄어드는데?
아까 전에 어떤 분께서 야 너무 피가 많이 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최대 체력 기준이 아니고 현재 체력 기준입니다.
2, 2, 5, 1, 0,
예, 이제
네, 이렇게 이제 이 은인의
0. 오.
않는다. 왜냐면 현재 체력 기준에서 30% 때문에 죽진 않는다고요.
시드니 있으면 진짜 좋겠다. 피 회복도 빨라지고 불사도 생기고.
방금은 죽었죠. 왜냐면
저거 약간 번행자 <laughs>
편에서 가까이서 맞게 됐을 때는 화도가 진짜 맞기보다 훨씬 더 많이 걸죠.
이게 그 땅을 진짜 녹인다는 마인드로 써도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고곡 3개 던지는 그건데?
네, 그렇죠. 이제 아까 보여드렸
예. 예, 예. 일단 지금 저희가 많은 분들이 또 모든 스킬이 강화 판정이 다 들어가 있냐 이런.
아, 계속 겹치네. 한손검 쓰는 것도 똑같고.
예.
자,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밀라노 글라스 2개.
기존에 지급해드렸던 스페셜 헤어 3는 캐릭터 도전 과제로 넘겨서 능력자 여러분들께서 일정 조건을 달성하면 받으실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아, 그냥 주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그 항목으로 넣었던 거를 저희가 이제 이번에는 다른 느낌으로 채웠고, 매번 좀 드렸던 스페셜 헤어 3는 일단은 이제 캐릭터 도전 과제로 넘겨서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받을 수 있게끔 좀
신캐 이제 해보라고.
예, 예.
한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오늘이 2월 22일이어서 다 두 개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또,
아니, 그러면 저희가 11월 11일 하면은
그렇죠.
<laughs> 뭐야.
그런 소리하면 안 되죠.
아, 그렇죠.
하나는 여러분들이 정말 그 가장 most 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스코가 뭐 나올까? 스코도 궁금하다. 스코 설마 보라색 빼고 주는 거 아니겠지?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보라색이 아이덴티티인데?
사이퍼즈 접속 시간에 따라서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어우야, 이게 뭐 모든 분들을 만나서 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응원을 주셔야, 추가로 또 공유해 주실 게 있을까요?
손이 보라색이요. 무기 저것도 주면 좋을 텐데. 무기 액세서리.
네. 하나 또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네네네.
4월에는 이제 능력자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는 세컨드 궁극기 시즌 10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드니스 제발요.
벌써 저희가 시즌 10을 여러분 맞이합니다. 예, 10번을 방송한 거 아닙니다.
4월 진짜 4월에 딱 나오네.
주임관리 디렉터님, 저희가 10번 다 나온 건 아닌데 4월!
드니스 4월에 뉴짤 있다.
예, 4월 10.
이것도 설마 시즌 10을 맞이해서 11회 하는 거예요?
아, 그거는 예, 얻어 걸렸습니다.
얻어 걸렸군요.
<laughs> 드니스 2차공 안 나오면 진짜
변동의 가능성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이렇게 방송에
예.
삐짐사다 나는.
언급을 드린다라는 거는 저희가 이번에 그럼 아직까지 직접 거의 다 개발이 되고 있을 거고.
어? 야, 근데 블랙퍼플 쇼케이스에서 4월 궁극기 시즌 10.
예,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지금 4개 캐릭터 궁극기와 1개 캐릭터 AS를
예.
어? 엘리셔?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AS?
아, 맞습니다. 엘리셔. 맞습니다.
와.
드디어 이게 이런 방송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엘리셔가 일단은 AS를 이번에 당합니다. <laughs> AS는 원래 되게 좋은 의미인데 확실한 건 AS를 엘리셔가 이번에 당하고,
<laughs> 당한다뇨.
예, 예.
그리고 거기에 4개의 세컨 궁극기가 추가적으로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캐릭터도 딱 4개 추가네.
뭔가 우리 유저분들에게 좀 힌트를 줄 만한 게 좀 있을까요?
4월. 드니스, 다이무스, 루이스, 저게 뭐지?
사실 오늘의 루카잖아요.
스스스?
공개됐던 다이무스의 영상은 또 따로 풀 버전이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네. 너무 짧다고 아쉬워.
풀 버전?
잠깐만요.
풀 버전이 있어? 다이무스.
요거는 제가 지금 약간 지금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오프닝 영상 스토리에 나와서 다이무스가 갑자기, 물론 이제 뭐 그 홀든가에 대한 얘기고 갑자기 풀 버전을 또 올라간다는 얘기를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그걸 오프닝에 써도 된 거를 지금에 와서 세컨 궁극기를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한다라는 거는 막 맞군요.
<laughs> 다이무스 있네.
힌트.
아, 이게 우리 정인호 해설님께서 너무 확신하고 말씀하시는 것
예.
당황한다.
같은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걸렸네.
지금 죄송한데 너무 코멘트 같거든요? <laughs> 노코멘트가 아니고 그 제가 뭔가 전곡을 찔렀을 때 오는 그 미세한 떨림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당황했어.
굿즈 얘기도 보면은 매번 많이 해주고 계세요.
아, 네네.
아니, 드니스
예.
예, 굿즈도 저희가 좀 확실히 올해는 좀 좋은, 제대로 된 좀 고퀄의 굿즈를 좀 준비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는, 예.
백설공주 SD 아크릴 지스타 안 가서 못 얻었는데.
네. 아, 루시 무기 코스튬 좀 만들어 달라는 글들도.
아, 네네. 보이네요. 예.
예, 예.
맞아.
그리고 뭐, 그렇죠.
검 캐릭터랑 이런 애들만 나와.
루시 엄청 이제, 아, 오프 행사 제주도에서 한번 하고 싶다고요?
무슨 무기가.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바라는 어떤 컨텐츠긴 해요. 그래서 한번 저희가 많이 졸라보겠고.
제주도. <laughs> 부산도 힘든데.
자, 다음 달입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 이렇게 끝이야? 아, 이거 배경 따로 안 파나? <laughs> 배경 내가 쓰고 싶은데. 아니, 근데 진짜 드니스 나와야 된다, 4월에.
개발이 되고 있을 거고. 예.
안 나오면 진짜 이건 주작이야,
4개 캐릭터 궁극기와
예.
사기야. 어?
2개 캐릭터.
4월달에 내 집 옆에 있거든. 드니스의 저 예쁜 그림이 있는데 저게 안 나온다고? 그럼 진짜 문의할 거야. 어떻게 이게 안 나올 수 있어요? 만들어 놓고 왜 안 내줘요? 아, 아무튼 기대되는구만. 블랙 퍼플이라고 또 보라색 테마의 캐릭터가 나와버렸네. 니콜라스도 보라색이었는데 미첼도 보라색이긴 한데 타냐도 아무튼 기대되는구만. 이거 보니까 생각나네. 번행자 쓰면은
해야 할 일이 아직 많아.
이게 알테르 남자 여행자 캐릭터 <laughs> 그 이경태 선생님. 근데 또 루카라는 이름은 스타레일에서 또 다른 캐릭터 이름이기도 하거든요. 아, 이거 미호 인식한 건지 아닌지. <laughs>
자주빛 그림자!
여기 있다. 자주빛 그림자. 아, 사이퍼즈의 경태님까지 왔다니. 또 한성검 쓰거든요, 여행자가. <laughs> 아, 이거 노린 거 아니냐고, 이거.
자주빛 그림자!
보라색의 세 갈래로 나가는 검기와 한손검, 이경태 성우. <laughs> 내 망상이지.